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reaction Korean입니다. 자, 오늘은 양쪽에 특별하신 분들을 초대를 했습니다. 오늘 특별한 날이죠. 1월 1일. 일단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오늘 양쪽에 오신 분들은 저와 함께 이제 와일드 크루 그리고 원네이션이라는 스튜디오를 함께 운영하고 있는 비보이 레드번 그리고 비보이 크래셔님 모셨습니다.
레드번.
Yo! Reaction Korean으로 이렇게 모신 이유가 오늘 지금 앞에 보시면 상품들이 있죠.
뭐죠?
오늘 이 테무에서 이 많은 상품들을 reaction Korean에 지원을 해주셨어요.
오.
이 테무 신규 사용자는 저희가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드릴 거예요. 그래서 테무 앱을 검색하셔서 검색창에 DXT8836을 검색하시면은 13만원 상당의 쿠폰.
13만 원
13만원.
13만 원이요?
네, 13만원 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코드를 통해서 들어가시면은 90% 할인.
에?
네, 할인을 받아서 다양한 상품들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90%요? 와.
선택한 상품들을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이 스피커 강추 JBL 엄청난 브랜드죠.
아, JBL.
할인을 받아서 네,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구매를
그리고 영상 사운드도 너무 좋고, 근데 아무래도 이제 저작권이 걸리다 보니까 지금 당장으로는 이제 못 보여드리고 참고 영상을 따로 촬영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그쵸.
스피커도 너무 빵빵하고 너무 좋았어요.
맞아요.
확실히 JBL이다. 집에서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을 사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선반을 갖고 싶었어요. 깔끔한 아크릴판이에요. 아크릴판이라서 연습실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제 귀중품 같은 경우는 옷이랑 섞여 있으면은 좀 없어져.
그죠?
그쵸, 그쵸.
찾기가
찾기 힘들죠.
예, 그래서 요거를 하나 구매해 놨습니다. 저희 다 같이 쓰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도 아래 그 링크와 또 이제 그 코드를 사용하셔가지고 전용 코드 사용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그리고 저는 1위 예, 키보드.
1위?
이거 정말 타건 미쳤습니다. 요새 취미로 메이플을 하는데, 예.
취미 맞아요? <laughs>
직업인가요, 그러면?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사운드도 좋고 무선이에요.
맞아요, 진짜. 오.
근데 무선은 조금 delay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무선이에요. 전혀 없더라고요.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요?
저 또 게임 너무 좋아해서 배틀그라운드도 하는데 아, 더 빨라요.
Delay 없어요. 어,
그래서 기존에 쓰던 키보드 바로 버렸습니다. <laughs> 네, 버리고 요걸 썼습니다. 여러분들 이 키보드도 진짜 강추드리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구매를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촬영할 때 필수죠. 조명.
조명.
짠!
이게 근데 조명 색깔이 하나가 아니에요. 이렇게 네, 다양하게 포함시켜서 보내주셨는데, 네, 교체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게 교체할 수 있죠.
이렇게 껴서 너무 좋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이거 촬영이나 셀피 찍으시거나 아니면은 되게 밝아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춤추는 영상 찍고 이러잖아요. 짜잔!
어안 렌즈.
네, 어안 렌즈.
어안렌즈.
한창 이 어안 렌즈 나왔을 때 많이 썼었는데 요거 감성 좋더라고요.
약간 올드한 감성이
맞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 요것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느껴지잖아요.
확실히 어안렌즈 끼면 진짜 어안이 벙벙해요.
오, 이런 거 좋아요. 이래서 제가 초대를 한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사무실에는 쓸 시계가 없더라고요.
맞아요.
네, LED 시계를 이제 주문해서 아주 잘 배치해서 쓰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테무 많이 이용해 주시고 또 이제 코드 검색란에 코드 꼭 입력하셔가지고 90% 할인과 13만원 상당의 쿠폰 세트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와.
자, 그래서 오늘 이 두 분과 감사한 테무와 함께 볼 영상은 BTS 영상입니다. 확실한 건지 모르겠어요. 컴백 날짜가 나온 것 같은데 편지 뒤편에 이렇게 새로운 그 BTS 마크 보이는 거하고 근데 나온다는 카더라가 있는 것 같아요.
오.
오늘 보실 영상은 BTS 분들의 Boy With Luv Live on Billboard.
빌보드.
빌보드! Let's go!
아우, 벌써 지금 심장을 부여잡고 계세요.
그렇죠. 액션 좋은데요?
요. 아, 맞아요. 이름 불러주는 거.
이 킬포잖아요.
네. 아, 아.
아, 근데 뭔가 옛날 영상 같지가 않다.
이게 몇 년도 영상이에요?
이거 완전 완전 오래됐죠?
초반 맞아요. 옛날이요.
네. 역시 BTS 하면 라이브.
맞아. 진짜 라이브 너무 잘하세요.
맞아.
대충 추면서.
어. 구성도 되게 알차잖아요.
맞아요. 이 노래 알지?
어.
오, 뭐야, 저 여성분.
같이 부르셔가지고 나 뮤비 때밖에 못 봤는데 라이브 이렇게 같이 하는 거는 와우.
오. 와씨.
아, 저 힘주는 거 겁나 힘든데. 근데 웃긴 게 저는 이 영상 보니까 어제 한 거 같아요, 그냥. 약간
그러면 어제 저희 MBC 가요대전. <laughs>
연말 그거 한 거 같아요.
어.
이분들이 다 군대를 갔다 왔다는 게 시간 너무 빠르다.
야, 진짜 남녀노소 불구하고 와, 관객들이 진짜 많네요.
그치.
오이. 저 연출 좋다.
예. 다 따라 불러.
오, 언제 또 갈아입으셨어?
야, 바쁘신데 저분?
경극 수준으로 빨리 갈아입었다.
<laughs> 그니까.
<laughs> 아.
어이. 야오.
제가 예전에 RM님을 보고 그 사람을 좀 많이 느껴서 배웠다 그래야 되나?
왜요?
그릇과 인품이.
맞아요. 마인드가 너무 좋아요.
아, 맞아요. 그런 걸로 유명하신 것 같기도 해요. 인터뷰 내용들 봤을 때도.
그래서 따라서 책을 봤는데 세 줄 읽고 포기했습니다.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야, 무대가 저렇게 자연스럽게 바뀌는 게,
그러니까.
어우야.
아, 너무 잘 봤습니다.
야.
참 알차요.
보면서 느끼는 게 이 많은 곡들 중에서 이 곡은 사실 안무가 엄청 빡세거나 막 디테일하게 막 엄청 많이 들어간다기보다는 그루비한 안무들도 많고 느낌이나 구성을 잘 살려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확실히 딱 잘 살리는 느낌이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여러분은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댄서가 안 나와요. 댄서분들을 설치하는 이유는 정말 더 큰 무대와 퍼포먼스를 위해서 많이 활용들 하시는데 동작들이 크고 정말 알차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근데 댄서가 한 명도 안 썼네? 오로지 이 멤버만으로 빌보드인 무대에서 이 정도 채울 수 있는 우리는 7명으로 충분하다.
진짜. 와, 쉣.
다 덤비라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이런 자신감을 가지고 저희도 26년 화이팅해서 뭔가 큰 성과를 이뤄내고 또 3월에 BTS 컴백, 그게 맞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기다리고 기다리는 그 순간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는 거를 체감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아, 좋죠. 했으면 좋겠다.
이 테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
마지막으로 테무 이행시 한번 가시죠.
테무 오케이.
자, 제가 한번 문 뜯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테무 이행시.
아, 이거 치면 안 되죠. 자, 지금 바로 갑니다. 자, 저 시간 어느 정도 드렸어요. 자, 태!
오케이. 에.
네.
하려고.
다시 한번, 오케이.
예.
태!
태종 태세 문단세.
오케이. 그 다음, 무!
무리 됐네.
What the?
형, 제가 해볼게요.
너가 해주세요. 자, 우리 레드번께서 테무로 이행시를 진행하겠고, 자, 첫 번째 레드번 태,
테무의
무,
무궁무진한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오!
준비해왔습니다.
됐어요?
아니. <laughs>
<laughs> 오케이. 이래서 오늘 우리 와일드 크루 그리고 원네이션을 운영하고 계시는 두 분, 멋있는 두 분 레드번과 크래셔 모셔봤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3만원 상당의 쿠폰 90% 할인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제가 산 물건들 말고도 다양한 상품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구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아요.
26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들 하시는 일 모든 일 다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Happy New Year.
다운!
수고열.